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화창합니다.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죠. 이런 날씨에 또 차량 바꾸셔서 가족들끼리 놀러가거나 혼자 또 캠핑 다니기가 너무나도 좋은 날씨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차량이 더 뉴 쏘렌토를 준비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넉넉한 공간과 뒤쪽 폴딩으로 일 인 차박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차량인데요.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일단 차량 스펙부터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기아 자동차의 더 뉴 쏘렌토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스페셜 최상위 트림에 위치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쏘렌토가 가끔 이제 그런 색깔이 있어요. 뭐 에스프레소 뭐라고 해가지고 갈색 색깔이 있거든요. 어두운 빛이 도는. 근데 그런 차량이 아닌 순수 완전 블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가 살짝 있다 보니까 본네트 쪽에 살짝씩 스톤 칩 정도는 들어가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막 눈에 거슬린 정도는 아니다 보니까 그냥 있다 정도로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 살펴보게 되시면은 생각보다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와 함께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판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사구 포그 램프 보시면은 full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운전석 쪽 측면부에서 보여지는 하자 잡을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단차 없고요. 이색 없고 그 흔한 문콕조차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 타이어 tread가 살짝 아쉽기는 하네요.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크롬으로 되어져 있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약간씩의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보통 이제 앞쪽보다 뒤쪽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기 마련인데 뒤쪽에는 스크래치조차 없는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곧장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 뒤쪽 썬팅지 막 어디 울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근데 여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주 살짝 새끼 손톱만큼 이제 찢어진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타시는 데는 지장은 없으나 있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이외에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체적인 트렁크 공간 상태도 괜찮아요. 근데 뒷범퍼 쪽에 살짝 스크래치 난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원하시면은 저희가 도색 작업을 해드리거나 아니면은 비용적인 부분으로 저희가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곧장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져 있어서 원터치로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고요. 제가 쏘렌토 차박 즐기기도 괜찮다고 했죠. 생각보다 넉넉한 트렁크 공간 수납 보실 수 있고요. 앞쪽 시트 폴딩을 이용해서 큰 짐이나 일 인 차박 정도는 무난히 즐길 수 있을 만한 사이즈고, 전체적인 트렁크 공간도 살펴봤을 때 사용감이 크게 보여지지 않다 보니까 전 차주분께서 뭐 짐을 많이 싣고 다녔다거나 험하게 탄 차량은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있는 버튼 이용해서 트렁크 손쉽게 닫아주시면 되고, 내려오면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 살펴보게 되시면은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도 전혀 없는 모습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곧장 조수석 쪽 측면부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 쪽 외관 컨디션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검정색이고 중고차인 걸 감안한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A급 정도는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곧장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트 블랙 퀄팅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아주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 있긴 하지만 크게 찢어지거나 오염, 이염 된 부분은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뒷좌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와 함께 후석 윈도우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져 있고 앞쪽 키로수 십이만 이천팔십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연식 키로수 대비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와 함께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와 함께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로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핸들 열선과 함께 아래쪽으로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부터 시작해서 기어 노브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은 크게 보여지지 않는 편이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 드라이브 모드, 오토 스탑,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는데 디젤이다 보니까 약간의 소음은 들려주고 있으나 디젤 엔진 특유의 소리일 뿐 이외에 다른 이상은 전혀 없고요. 저희가 시운전 테스트까지 모두 마치고 찍는 영상이니만큼 엔진 미션 컨디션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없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기아 자동차의 더뉴 쏘렌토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지금 옵션도 꽤나 빵빵하고요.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렌트 이력까지 없는 차량이란 걸 감안했을 때 아래쪽 배너 보시면 금액 나가고 있을 텐데 굉장히 훌륭한 금액대라고 생각이 들고요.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